네, 반갑습니다. 문형구입니다. 사실 오늘 그 발표할 주제가 더 중요하기 때문에 저는 그냥 간단하게만 얘기를 해야 되는데, 사회적 가치와 그 기업, 이게 생각보다 주제가 좀 어렵더라고요. 왜냐하면 저는 평소에 생각이 기업이 존재하는 이유가 사회에 기여하는 것인데 뭐 새삼스럽게 또 사회적 가치 얘기를 하는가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더 그렇습니다. 그래서 저는 오늘 그냥 기조 강연이고 하니까 간단하게 그 제가 평소에 생각하는 거 몇 가지만 말씀을 드리고, 정말 구체적으로 실천할 수 있는 것에 대해서는 여러 세션에서 발표하신 분들의 강의를 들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먼저 이게 올해 3월이죠. 3월에 나이키의 Just Do It 광고 캠페인의 30주년 광고로 나온 게 바로 이것이었는데, 제가 뭐 그 광고까지 갖고 오진 않았고요. 이 사람이 콜린 캐퍼닉이라고 하는 샌프란시스코 49ers의 쿼터백이었는데, 그 미국 내 인종차별에 항의를 하면서 미국 국가가 불려질 때 기립해서 예의를 표하지 않고 처음에는 가만히 앉아 있었다가 하도 말이 많으니까 무릎을 꿇었었어요. 그러니까 인종차별에 대한 항의의 표시로 한 것인데, 그래서 엄청나게 박해를 받았죠. 지금도 운동을 못하고 있습니다. 못하고 있고요. 그래서 소송 중에 있습니다. 그러니까 미국 풋볼 구단주들이 담합을 해서 자신을 그 선수로 뛰지 못하게 하였다는 이유로 소송 중에 있는 상태인데요. 이 그 나이키의 광고에서 광고를 한번 보시면 상당히 재미가 있습니다. 제가 뭐 나이키를 광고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거기 이런 말이 나옵니다. Believe in something even if it means sacrificing everything 이라는 맨 마지막 구절인데요. 그러니까 자신이 중요시 여기는 그 믿는 바가 있다면 그것을 발언을 하고 행동을 하라는 것이죠. 그 결과로 어떤 것을 잃어버린다 하더라도 할 얘기는 하라는 것인데, 제가 이제 무엇을 말씀드리고 싶으냐면 이 캐퍼닉의 무슨 신념을 말씀드리고 싶은 것이 아니고, 나이키가 이 선수의 스폰서였었어요. 계약을 맺고 있었는데, 그러다가 계속 이제 어려움을 처하고 또 그 좀 더 보시면 이게 이제 타임즈에도 기사가 실리고, 타임즈의 기사에서는 이 친구가 운동했을 때보다 이 하루 단 하루만 뛰었는데 그게 그 세상에 큰 충격을 주었다라고 해서 표지 모델로 나왔는데요. 그런데 이제 나이키가 계속 그 조용히 스폰을 하고 있다가 그런 인종차별에 대한 그런 사실 인종차별을 없애야 된다는 것은 우리나라, 그러니까 미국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에서 가장 중요한 가치죠. 정말 우리가 생각하는 사회적 가치죠. 사회적 가치를 강조하는, 그러니까 비록 나이키가 구체적인 어떤 행동을 했다기보다는 그러한 생각에 공감하는, 동의하는 그런 취지에서 광고를 만든 거죠. 만들었는데 그래서 이 광고에 대해서는 논쟁이 많습니다. 미국을 분열시켰다든지, 왜냐하면 이 광고가 나온 이후에 트럼프 대통령이 역시 트위터로 뭐 하고 있는 거니? 나이키 니들 뭐 하니? 뭐 이렇게 트위터를 날렸고요. 그리고 또 일부 보수 우익들은 또 나이키 매장에 가서 물건 사서 불태우고요. 그리고 또 일부 또 찬성하는 분들은 그 인증사진 찍기 있죠. 이렇게 나이키 가서 저 옷 사고 이렇게 사진 찍기 이런 것도 올리고 해서 미국을 분열시켰다라는 그런 지적도 있긴 하지만 기업이 우리 사회가 꼭 지켜야 되는 그리고 계속 유지하고 발전시켜야 되는 가치에 대해서 발언을 하고 행동을 할 수 있다는 것이 그것이 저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고요. 그래서 올해 유니레버의 폴만 CEO가 한국을 방문했을 때 저도 그 강의를 들었었는데 그때 잠깐 티타임이 있을 때 그 틈새를 이용해서 물어봤어요. 이 나이키 광고 어떻게 생각하냐고 물어봤어요. 폴만한테. 무슨 얘기를 할까 너무 궁금하더라고요. 근데 폴만의 답은 이거였습니다. 그래서 이 광고가 나고 트럼프가 트윗을 띄우고 한 그날 바로 나이키 CEO한테 전화를 해서 나이키 신발을 주문했다. 이렇게 <laughs> 얘기를 하시더군요. 그러면서 기업이 이런 우리가 꼭 지켜야 될 가치에 대해서는 항상 서포트를 하고 강조를 해야 된다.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군요. 제가 이제 그 폴만하고의 대화를 통해서도 아, 이게 한국 사회였으면 가능할까? 대통령이 반대하는 것을 할 수 있을까? 뭐 이러한 자괴감도 좀 들었었는데요. 한국은 참 얘기하기 어렵지 않습니까? 뭐 아주 오래전이긴 하지만 그 정치가 좀 이상하다고 삼류라고 얘기했다가 뭐 된통 혼난 분도 계시고요. 하여튼 제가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기업이 행동이든 또는 의사표명이든 간에 그것이 정치적으로 해석될 수 있는 소지가 있다 하더라도 우리 사회가 지켜나가야 할 가치가 있다면 과감하게 표현을 하고 행동을 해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었고요.